강형TV 내 생각의 주인이 되는 시간, 동반수와 상반수 분석 결과 확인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과거 일 회차부터 직전 회차까지를 기준으로 동반수는 직전 회차 당번과 동반 가출하는 수이고 상반수는 이외의 잔여 수를 의미하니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십시오. 상반수는 동반수에 없는 잔여 수이며 직전 회차 당번과 서로 엇갈리는 수를 의미합니다. 상반수에서 평균 영수에서 일수 출현 예상합니다.
강형티비는 여러분들의 상박을 항상 기원합니다. 이번 회차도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하셨죠?